안녕하세요. 최시의 잘생긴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위, 연필, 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제가 이걸로, 이걸로 이걸 램프를 만들 건데요. 모양을 만들겠습니다. 모양은 이거로 테이프를 돌돌 말합니다. 일자로 하고 이렇게 접은 다음은 그 다음에 이거를 연필로 자를 똑바로 그려서 그 다음은 그 상태로 연필 이렇게 자릅니다. 제가 지금 램프를 만들었는데요. 조금 그래서 제가 잘라보겠습니다. 자, 잘랐습니다. 제가 이거 몸통을 만들었는데요. 여기 있습니다.
하고 싶은 다 생겼고 일단 처음에 디자인을 하니까 귀엽다.
자, 몸통을 만들었고요. 돌돌 마른 겁니다. 이걸 반을 반쪽만 이렇게 접고요. 그 다음 돌돌 말으면 끝입니다.
잘라줘?
이건 아주 쉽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풀리니까 이걸 테이프로 붙여주면 끝입니다. 그냥 지나가시지 말고 이걸 들어주세요. 그 다음은 제가 이걸 자를 건데요. 이걸 자릅니다. 그 다음은 여기 속에다가
예전에 네가 엄마가 사줬던 그 애기, 애기 때 있잖아.
여기 속에다가 넣습니다.
하추피 이런 거.
응.
조금 다르긴 하네.
아니지? 가위로 자르니까 좀 힘들어.
왜 자꾸 떼? 그러면 자꾸 접착력이 없어져.
그 다음 여기 또 테이프로 붙입니다.
됐어, 이제? 이렇게 쭉 펴봐줘.
그럼 램프, 램프가 완성됩니다.
또 해줘?
여기에다가 연필로 그림을 그립니다.
근데 이거 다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이렇게 살다가 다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.
살짝 접, 살짝 접고요. 여기다가 선생님, 아예 저는 물고기와 바다 생물을 그려보겠습니다.
예쁘다. 네 손, 여기 네 매니큐어칠한 것 같아.
물고기와 별
이 반짝이가 제일 예쁘다.
또는 해상.
응, 어떤 거? 이거는 좀 작은 거야.
토끼? 이거는 양쪽에다 이거 토끼 모양 이렇게 해줄까?
손 또는 그림을 그려, 그림을 그릴 때 색칠을 해보겠습니다.
어, 그럼.
이거 아깝잖아.
바닷속 생물은 아주 예쁜 그림이니까 저는 광경을 보면서 이거를 그려보겠습니다.
나 저 보라색. 이거 이건 보라색보다는 새끼손가락에.
응, 그럼.
너무 작은데? 여기는 붙일까?
떠줍니다. 이제 꾹꾹.
여기는, 여기는 넓적해서 손가락이 많이 나와.
알았어. 그럼 이거
이 뒤쪽을 접어줄 건데요.
이거 안 해?
아래, 아래 밑에, 아래 밑에 여기 동그라미로 만듭니다.
이거 안 해? 이거? 이거 체리?
자, 종이가 좀 필요한데요.
체리는 조금 클 것 같아.
원래 종이 세 장입니다.
엄마,
여기에서 종이를 따라 그려줍니다.
안 맞을 것 같은데?
자, 이렇게 따라 그려줍니다. 지우고, 음, 이 상태로 자릅니다.
이렇게?
이 파워가 있으면 없으면 좀 편한데.
응?
치우고요. 이건 그 다음은 이 상태로 이렇게 붙일 건데요.
이게 이빨이 지금 자르는 손톱인데 코 자를까?
테이프가 필요하죠.
어딜까?
이 상태로 십사 센티미터 잘라주시고요.
이렇게 이렇게 그냥 해. 자, 이렇게 자를까? 이렇게 해야겠다. 손톱이 안 맞아.
이렇게 딱 맞춥니다.
이렇게 위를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면 괜찮아?
딱 맞추고요.
응, 괜찮아.
그 다음에 이렇게 테이프를 선명하게, 아주 선명하게 붙여줍니다.
자, 맞아.
엄마, 내 손톱을 왜 잘라요?
네 손톱을? 네 손톱 자르는 거 아니야. 됐지?
어, 예쁘네? 예쁘다, 예쁘다, 진짜 예쁘다. 봐봐, 손톱 잘라놨잖아. 음.
이거를 이제 이렇게 접고요.
또 다른 건,
여기 이것도 해줘, 체리?
손잡이만 잡고 다니고, 평범하니까 좀 이거는 돌돌 말아줍니다.
응, 해줘. 체리가 예뻐.
그러면 진짜 바구니가 됩니다. 바구니처럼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
맞지?
당연히.
자, 테이프가 덜 붙였다면 이렇게 해서 돌돌 말합니다. 아, 자, 그렇다면 이제
음, 예쁘다.
하나.
램프가 완성되었습니다. 어때요?
딱 안 맞는 것도 있어.
이 준비물과 색종이로 램프를 만들어 봤습니다. 친구들도 이제 지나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은 이열 알림 설정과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댓글에 게시판으로 선물을 톡톡 보내주겠습니다. 그럼 안녕!
계속 손톱 자르네.